쿠하! 안녕하십니까, 쿠자입니다. 오늘은 이 녀석 쿠자 삼각집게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이 녀석은 사실 우리에게 굉장히 익숙한 디자인이고 이미 많은 분들께서 사용하고 계시죠. 사실 이런 조리도구, 즉 핀셋 집게, 국자, 거품기 이런 애들은 유명 브랜드 정도로 올라가야 삼공사 스테인레스 스틸을 사용하고 대부분 이백 계열 또는 사백 계열을 아직도 많이 사용합니다. 이유는 굳이 비싼 소재를 쓸 필요가 없다, 제조 원가만 올라가고 판매가만 높아질 뿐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겠죠. 하지만 저는 생각이 조금 다릅니다. 조리도구, 이런 집게들도 음식과 직접 접촉하고 국물에 담가지고 특히 한국 음식처럼 짠 음식을 많이 접촉하는 우리 조리도구들은 최소한, 최소한 삼공사 스테인레스 스틸 정도는 사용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특히 저가형, 저가형 제품에 많이 사용되는 이백 개 스테인레스 스틸은 보관을 조금만 잘못해도 금방 녹이 쉽게 나버리기 때문입니다. 여튼 그래서 저희 쿠자팀은 조리도구까지 삼공사도 아닌 최고급 소재 삼일육을 사용해 만들고 있고, 당연히 쿠자 집게도 백 퍼센트, 아 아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삼일육 소재로 제작하였습니다. 사실 이 가운데 고정 리벳이 삼공사거든요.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은 삼공사도 안 쳐다보시죠? 이렇게 너무 이쁜 포장 박스를 열면 와이어 형태로 제작된 집게가 이렇게 들어있고, 아, 새 거라 좀 빡빡하네요. 이렇게 몇 번. 사실 첫인상은 편안하고 안락한 그립감이라곤 일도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생긴 것과 다르게 직접 사용해보면 생각보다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녀석으로 집게가 쥐어지는 압력을 쉽게 조절할 수 있어 이렇게 부드러운 페스츄리나 두부도 또 이렇게 딱딱하고 무거운 뼈찜에도 힘있게 이렇게 두 개를 양쪽으로 잡아 사용하기도, 행주를 삶거나 기타 어떤 요리에도 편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이렇게 사용하진 않지만 앞쪽이 일자로 마감되어 있어 쌀알이나 콩처럼 작은 녀석들도 안정적으로 잘 잡을 수 있고요. 특히 이렇게 국수나 파스타, 라면 등 면을 집을 때도 너무 좋습니다. 일반 집게로는 대부분 면이 미끄러지기 일쑤인데 이 삼각 집게로 면 한번 덜어보세요. 진짜 진짜 감동받으실 거예요. 물론 국수나 면에 삼각 집게를 사용하면 이렇게 중간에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런 걱정하지 마세요. 이건 쿠자입니다. 저도 기존 사용하던 삼각집게의 이 부분이 너무 불편했었기 때문에 쿠자 집게를 설계할 때 타사 제품과 다르게 일부러 이렇게 빈 공간을 이쪽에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면이 걸렸을 때 집게를 이렇게 살짝 뒤집으면 쑥! 이런 식으로 빠지는 거예요. 어때요? 너무 쉽죠? 다시 한번 쑥! 그리고 이 삼각집게의 가장 큰, 가장 큰 장점은 사용 시 바닥에 내려놓지 않고 팬이나 냄비에 이렇게 걸쳐 위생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사용하다가 이렇게 팬에 냄비에 걸쳐 놓아도 절대 뜨거워지지 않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만약 바닥에 내려놓아야 할 경우 이렇게 뒤집어 내려놓으면 헤드가 땅에 닿지 않게 설계되어 있어 위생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자, 이제 여러분들도 주방용품 이런 조리도구를 구매하실 때도 시중에 판매되는 제품 중 삼일육 소재는 진짜 진짜 찾기 어려우니 최소한 삼공사 정도는 꼭 확인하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아쉽게도 소재, 재질을 어떤 자세한 표기 없이 금속 또는 그냥 스테인리스 스틸 이렇게만 표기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요. 그리고 이렇게 국자도 뒤지개도 가위도 전체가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는 녀석을 구입해야 이렇게 세척도 자유롭고 식기세척기에도 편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쿠자 삼각집게에 대해 말씀드렸고요. 저희 쿠자팀이 제조사와 협력해 정말 오랜 시간 준비해 만든 제품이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정보와 맛있는 레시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쿠바.